근정포장 김혜영, 강일준, 대통령 표창 허연수, 김민규, 오영희, 서계원, 조건희, 국무총리 표창 수상자입니다. 변대근, 양옥화, 구원회, 이선민, 이경원, 서건호 14분 먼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한 분 한 분께 식약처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지난 1년간 각 분야에서 식품 안전을 위해 노력해 주셨습니다. 그럼 먼저 동탑산업훈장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훈장증 주식회사 노바케이메드 대표 권석형. 귀하는 식품안전관리를 통하여 국가산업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동탑산업훈장 2019년 5월 10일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보다 안전하고 깨끗한 먹을거리 확산을 위해서 지난 1년간 기업 대표로 정말 많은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꽃다발까지 이렇게 전달해주고 계시는데요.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는 사진 촬영은 단체 촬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자리로 뒤쪽으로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이어서 근정포장에 대한 시상하겠습니다. 포장증 경희대학교 교수 김태영. 귀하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포장을 수여합니다. 근정포장 2019년 5월 10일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보다 깨끗한 먹거리를 위해서 학계에서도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더욱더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포장증 한림대학교 교수 강일준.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학계에서 다양한 연구로 더욱더 깨끗하고 안전한 먹을거리 확산에 노력해 주십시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대통령 표창에 대한 시상하겠습니다. 표창장 GS리테일 주식회사 대표이사 허연수. 귀하는 식품안전관리를 통하여 국가산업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9년 5월 10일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보다 안전한 먹을거리로 그리고 간편하게 우리 국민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CJ제일제당 주식회사 품질안전센터장 김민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국민이 사랑하는 식품을 많이 생산해내고 계시죠? 보다 안전한 먹을거리를 위해서 힘써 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서울특별시 보건환경연구원 부장 오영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보건환경연구원의 연구원으로 여러 가지 연구와 개발을 함께 진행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광주광역시 보건환경연구원 부장 서계원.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각 지역별로도 이렇게 대한민국 구석구석 안전한 먹을거리를 위해서 뛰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동아일보 기자 조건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전한 먹을거리에 대한 의미를 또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함께 홍보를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언론사에서도 늘 함께해 주십시오. 이어서 국무총리 표창에 대한 시상하겠습니다. 표창장 농협중앙회 제주지역 본부장 변대근. 귀하는 식품안전관리를 통하여 국가산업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9년 5월 10일 국무총리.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땅에서 나는 농산물도 함께 관리해 주시고 깨끗한 먹을거리를 위해서 애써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표창장 대한상공회의소 과장 양옥화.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유통관리에도 함께 힘써주십시오. 고맙습니다. 표창장 샘표식품 주식회사 식품안전연구센터장 구원회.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우리 부엌에서 정말 많은 먹을거리를 사용하게 되는 식품이죠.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표창장 CJ 프레시웨이 주식회사 식품안전센터장 이선민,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각 기업에서도 이렇게 식품안전센터를 두고 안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농촌진흥청 농업사무관 이경원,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농가에서 생산한 건강한 먹을거리를 조금 더 안전하게 함께 확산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건국대학교 교수 서건호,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대한민국 식품 안전을 위해서 학계에서 애써주시고 계시는 교수님이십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잠시 기념 촬영하실까요? 사장님 중앙으로 모시고 수상자 여러분들 양쪽으로 함께 모시겠습니다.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개별적으로 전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난 1년간 각계에서 식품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애써주신 분들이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수상자 여러분들만 자리로 천천히 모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어서.